여러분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HJ중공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하락이 나오면서 조정이 좀 나오고 있지만 지금 여러분들 매수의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모든 추세 변곡점을 돌파를 했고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매수 사인이 다가오고 있다는 건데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호재가 있고 그리고 우리가 목표가를 최대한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이 부분까지 오늘 짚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미 관세 협상 성공적으로 타결이 됐고 한미 팩트시트가 발표가 되면서 지금 조선업 대미 투자 금액이 확정이 됐어요. 그리고 이 조선 방산 인프라 수출의 방향성이 확실히 잡혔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서게 된 기업이 HJ중공업도 그 중심에 당당히 섰다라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요. 지금 이 회사가 최근에 완전히 판을 갈아엎고 있죠. 특히 이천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진행을 했었고 지금 이 물량은 최대 주주가 전량 인수를 했습니다. 자, 보통 유증이 나오면 주가가 흔들리고 주주 배정 또는 제삼자에게 배정을 하는 경우들이 많지만 최대 주주가 이 물량을 직접 받았다라는 거, 최대 주주 에코프라임 마린퍼시픽의 지분율은 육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자, 최대 주주는 지금 확신을 내부에서 갖고 투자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 보통 주가의 미래는 최대 주주가 가장 잘 알죠. 그 방향성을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자금이 직접 투입된다는 거 결국 상승 시그널입니다. 자, HJ중공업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울산 현장 붕괴 사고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이슈가 사실 주가 하락에 좀 영향을 미쳤지만 그것이 일시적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알고 계셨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남은 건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이 엠알오 사업입니다. HJ중공업은 이 엠알오 부분에서 특히 자, 우리나라에서 거의 지금 유일하게 중견기업 중에 엠알오 사업에 편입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종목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지금 이 엠알오 사업은 연간 이십 조에서 삼십 조 원으로 평가받는 시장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장에 시총 이 조짜리 기업, 기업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시가총액 레벨 자체가 이전과는 다르게 평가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에 HJ중공업이 미해군 엠알오 시장에 편입이 된다? 그러면은 더 이상 중소조선사가 아닙니다. 이제 글로벌 방산 부분 엠알오 쪽 강자로 떠오르게 될 거고 트럼프의 조선업 부흥 선언에, 선언에 진정한 수혜주가 될 거다라는 거를 지금 포커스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HJ중공업의 이 엠알오 사업 굉장히 강력한 성장 모멘텀이 될 것이고 지금 이 부분이 주가에 선반영이 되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 우리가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지만 최근 들어서는 사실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이 주가가 이제 서서히 그 방향성을 다시 상방으로 잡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서 시장 눌리죠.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이 이평선 짧은 구간에서 지지 나올 겁니다.
지지 나오고 다시 들어 올리는 그 그림 기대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저항선 사실 일도 아닙니다. 마지막 저항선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삼만 천 원대 요 라인, 최대 주주의 평균 단가가 삼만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구간은 지금 머지않은 시간 내에서 돌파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시나리오를 좀 구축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미 전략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HJ중공업 관련해서 전략을 이미 제시를 해드렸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이 조금 이제 기억하기 어렵거나 좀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자료 발송 드릴 거니까 자, HJ중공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자료 발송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들은 디테일하게 받아볼 수 있어요. 특히 최근에 이제 에이치디 현대미포 제가 추천을 드리고 나서 자, 오늘 이십사만 원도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종목들 제가 이제 눌림목에서 정확하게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저희가 실시간 타점을 잡아서 추천을 드리고요. 일 차 목표가 이후에 이 차 목표가까지 제시를 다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은 디테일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드렸었던 종목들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도 추천드리고 나서 두 배 이상의 폭등이 나왔죠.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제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랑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 자, 이런 수익률 경험 하고 싶은 분들 지금 바로 저한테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HJ중공업 관련해서 추가적인 브리핑이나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HJ중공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에 여러분들께 소통방 링크를 발송 드릴 겁니다. 대응전략 리포트 요청 주시는 분들은 리포트 자료까지 첨부를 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하시게 되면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전략, 실시간 추천 종목을 우리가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으며, 실제로 최근 리가켐바이오, 펩트론, 삼천당 제약 등 급등한 바이오 종목들을 정확한 시황 분석과 함께 추천을 드렸고, 이차전지의 바닥 시그널을 누구보다 빠르게 예측하고 추천을 드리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천보, 엘엔에프, 하이드로 리튬까지 급등 적중을 시켜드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확한 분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물입니다. 모든 기회는 도전하는 사람의 몫입니다. 늘 망설이다가 놓친 분들 지금도 후회하고 계실 텐데 주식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순간이 바로 기회고 그 순간에 들어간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도전하지 않으면 이번에도 남는 건 후회뿐입니다. 매번 놓치고 추격 매수하는 투자 바꾸고 싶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기회를 잡는 사람은 지금 당장 행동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재료가 있어요. 바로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종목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초대박 수익의 기회를 잡고 싶다. 저는 반드시 세계 최초 또는 세계 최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찾아야 된다 말씀을 드려요. 한번 터지면 이런 종목들이 수백에서 수천 프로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런 종목들 상승의 초입에서 발굴을 해야 되고 지금 레이더에 포착이 됐습니다. 이 종목 역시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 성공했고요. 정부의 정책 수혜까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남들보다 먼저 보고 먼저 들어갈 수 있으면 우리가 그 수익률을 독식을 할 수 있어요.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 절대로 가만히 앉아서 느긋하게 기다리지 않아요. 정보를 선점하고 그 정보를 토대로 빠르게 매집해서 돈을 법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말 그대로 역대급 재료를 가지고 있고 세계 최초의 성공 이슈, 사실 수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그런 재료라고 보셔도 됩니다. 기회가 우리 눈앞에 왔다는 뜻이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단돈 백만 원이라도 백만 원이라도 투자를 해보고 도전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백만 원이 어느 순간 수백, 수천만 원의 그런 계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이 아니면 이런 기회는 어쩌면 다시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선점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같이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종목 씨젠, 너무나 유명한 종목이었습니다. 씨젠은 한때 세계 최초 코로나 진단키트 출시 타이틀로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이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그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천삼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여러분, 이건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최근 가장 뜨거운 섹터라고도 볼 수 있었던 원전주입니다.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 중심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세계 최초 핵심 기술들을 개발하며 조용히 준비한 결과 트럼프의 원전 확대 정책과 맞물리게 되면서 코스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주가 상승을 만들었던 주식입니다. 최근 몇 달간 저점 대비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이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인 그런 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력난, 그 안에서 부각된 원전 확대 정책, 그 중심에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압도적인 기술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하이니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저점 대비 무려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의 상승입니다. 우리는 에코프로에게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 이것을 보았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렸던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을 쓰지 못하는 상황까지 발생을 했던 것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 확장, 정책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이재명 정부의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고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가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어요. 단 하나, 대중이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아직까지 모른다는 것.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위치에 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명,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